저는 어 프로 주장러예요.
끔찍한 경험을 하게 해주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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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살아, 살아, 살아.
좋은 아침이요. 안녕하세요. 베스 치러 왔습니다. 따랑. 최대한 백 마리 빨리 잡고 빨리 쉬어보는 걸로 합시다. 오케이? 최대한 마리수를 우선 빼볼 거거든요. 낚시할 줄 아네. 할 줄 모른다 왜? 근데 백 마리 잡으러 왔거든? 낚시할 줄 모른다. 제가 백 마리 잡을 때까지 노방종 할 거거든요. 제가 지금 만 이천사백팔십육 개 미션을 받았어요.
칵테일 초스님 별풍선 만 이천사백팔십육 개 감사합니다. 이거?
베스! 백 마리 잡아오겠습니다. 저의 방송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저는 어, 프로 주장러예요. 주장 뭐냐? 잡기는 잡지. 당연히 잡기는 잡지. 허나 사이즈를 기대하지는 않으셔야 될 거예요. 망한 것 같은 느낌?
삼십 분까지 마리당 오십 개 할래?
지금 몇 분인데요?
일곱 시 일 분이에요.
삼십 분까지 마리당 오십 개? 헐. 자, 비제이 미션 터리범 let's go. 어, 빠졌어. 어, 빠져. 아, 빠져. 아, 지금 두 마리째 빠졌어. 어, 빠졌어. 세 마리째 빠졌어. 이게 뭐야? 자, 한 마리. 한 마리. 아, 빠졌어. 아씨, 또 빠졌어. 아! 와, 밑에 부인물이 너무 가라앉았어. 어떡해요?
몇 수예요?
미수. 아니야, 마음 편하게, 마음 급하게 먹지 아니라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, you can make it. Okay, ma'am. 세 마리. 멀리서 잡으면 애들이 작아서 빠져. 오케이. 오케이. 한 마리 더. 백 마리 할 수 있어. <laughs> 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어, 지금.
저격수님 미션 일 분 남았어요.
아, 어떡해. 시간 끝났지.
그 몇 마리야?
다섯 마리.
칵퇴, 저격수님이 별풍선 이백오십 개를 선물했습니다.
형, 이백오십 개 감사합니다. 한 마리.
여덟 시까지 백풍 미션 드립니다.
여덟 시요? 지금 이십 분 남았죠?
채비만 바꿔볼게요, 다시.
홍호 시간 잘가냄 키읔 키읔.
한 마리. 앙자씨 그거 알아요?
앙저씨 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 백 개 더 감사합니다. 두 마리.
여덟 시까지 백풍.
오케이, 여덟 시까지 열심히 사랑해요. 한 마리 또 날아간 거 봤죠? 오! 뭐야? 메기 잡았어요. 메기 장갑 못 잡을까요?
앙저씨 님이 별풍선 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, 백 개.
하.
아, 나 한 마리 아까 전에, 아까 전에 한 마리 더 잡았어요. 아까 날아간 거 한 마리 잡았는데 인정해줘, 진짜로. 제 낚시 스승님 왔어요. 안 물어.
어, 잠깐 나와봐.
네.
안녕.
저희 낚시 스승님은 저보다 카메라를 더 좋아하시거든요.
안녕.
그냥 물고기가 안 물어.
아, 네가 못하는 거야.
사장님 오늘 중에 백 마리 잡는 기적을 최형님을 통해서 보여주시나요?
아니요, 힘들어요.
태영이 잡은 것도 인정해줘. 대신 태영이 잡은 거를 영 점 오 마리로 인정해주면 안 돼?
아, 두 마리랑 한 마리로?
응. 진짜 나를 불쌍히 여겨서 조금만 줄여주면 안 돼요? 제발요, 진짜로.
그거 뭐야, 콘솔 해봐봐. 어우, 깜짝이야, 뭐야. 와, 야, 깜짝이야.
태영이야, 태영.
아, 바로 옆에서 막, 어우, 막 고기가 날라다니고 그래. 무서워, 여기. 잡았어. 야, 그렇게 들어보고 하면 안 되지, 바보야. 잡았다. 그렇지, 올렸다.
아, 예. 예.
그 블루길이다.
얘 안 물어?
응. 올려, 올려, 그대로, 천천히 그렇게. 뽀냐, 이제 국수 먹어주는 거야? 와, 아, 내 엉덩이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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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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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힘들 때는, 어, 자, 이렇게 좀 해가지고, 아, 아. <laughs> 리아 힘들지?
어.
일로 와봐.
에?
뭐야! 나 제정신이 아니야!
<laughs>
복수한다.
하지 마.
끔찍한 경험을 하게 해주지.
아, 뭐, 뭐?
아, 나 스트레스 받아. 물고기 안 올라와서. 나 여기 한 세 시간이면 다 잡힐 줄 알았단 말이야. 꼬리를 휘날리며 잡을게. 엉덩이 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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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라. 다시 한번 더. 엉덩이 살라 살라 살라. 뼈 뼈 뼈 뼈 뼈.
얘, 야, 야, 이거, 어이구, 씨, 야, 얘 던지자마자 바로 잡았어.
잡았어, 잡았어! 잡았어! 형 똑똑한데? 야, 미션 실패다! 안 해! 아, 이게 뭐지? 아! 어! 어, 배스 잡았어요. 오, 어, 배스 일수. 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.
여든세 마리 남았다. 힘내랑.
이거 저 네 시간 십팔 분째 낚, 십팔 분째 낚시하네요. 오케이, 한 마리 올라갔죠? 한 마리 가자. 아! 야! 어, 죄송해요. 어, 죄송해요. 나도 모르게 욕을 해버렸는데 죄송해요.
팔십 마리만 더 잡자. 화이팅.
어, 나 진짜 도망가고 싶어, 지금. 아, 나하고 여기 진짜 안 맞아.
도망가면 나는 어떡해.
아, 알아서 사세요.
여러분, 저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. 연애는 필수, 결혼은 선택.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아, 나 또 버저비터 했대.
버저비터라고. 기읍 기읍 버터 말고 이때끼야.
아, 버저비터. My name is 애교배.
어. 밀어버리네. 안 다친 거 아니야?
아, 물고기가
안 다친 거 아니야?
어, 안 잡혀버렸네? 근데 혹시 널 내가 봐준 줄 알아.
아하.
나중에 배터리 가져올 거야.